매일 그대와 아침 햇살 받으며 매일 그대와 잠이 들고파 매일 주님과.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니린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자기 말은 내가 그라 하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대답하되 예수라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알지 못하노라 하니라.
아멘. 매일그대와 사순절 프로젝트 길, 오늘은 13일차입니다. 오늘 말씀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요, 제자들과 함께 길을 가는 중에 날 때부터 맹인인 사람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사람을 보면서 제자들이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저 사람이 날 때부터 맹인인 이유가 그들의 부모님의 죄 때문이냐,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거기서 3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 맹인을 예수님께서 고치시는데 그 고치시는 과정에서 예수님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5절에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다. 지금 맹인인 사람을 고치시면서 예수님은 내가 바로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해주고 계신 거예요. 육신의 눈이 보이지 않는 그 사람에게 빛이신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그의 육신과 그의 영혼 가운데 어둡고 보이지 않았던 것들을 밝히 비춰주시는 세상의 빛으로서 예수님이 이 맹인을 향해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맹인은 지금까지 자신의 죄나 어떠한 죄책감 때문에 내가 이러한 고난을 받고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인해서 비로소 내가 이렇게 사용되어지고 그것을 통해서 내가 이곳에서 주님을 만나게 되었다라는 놀라운 간증을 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여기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 세상의 빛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사실 오늘 이 맹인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사실 육신의 맹인이었었던 이 사람에게 얘기하는 것이지만 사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바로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영적으로 우리 눈이 보이지 않고 사실 우리의 삶의 문제에서 해결되어지지 않은 그 수많은 문제들, 사실 우리의 영혼의 눈이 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풀어가야 될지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알 수 없었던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그것이 사업의 문제, 어떤 가정의 문제, 아니면 개인의 관계의 문제라든지 내가 내 힘으로 노력하고 어떻게든 그것을 벗어나려고 노력했지만 전혀 해결되어지지 않았던 것들. 그런데 예수님의 빛으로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시게 되면서 아, 비로소 내가 왜 이 문제 가운데 놓여져 있었는지 바로 그 문제의 목적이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밝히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그 안에서 아, 내가 이 삶의 문제, 내 이 문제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더 가까이 만날 수 있게 됐구나. 내가 이 문제 때문에 아, 이 문제를 해결함으로 인하여서 내가 하나님을 더 가까이 만남으로 인해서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으로서 올려지게 되었구나라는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게 바로 기독교인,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이러한 질문을 가지고 좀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저도 그렇고 우리 전도사님, 목사님도 우리가 예수님을 깊이 만나기 이전에 한마디로 우리의 영적인 눈이 아직 어둡고 깜깜했을 때에는 아, 내가 왜 도대체 이 문제 가운데 놓여져 있지? 라고 질문될 수밖에 없었던 일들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서 아, 이제 비로소 이 문제가 왜 나에게 의미가 있었고 존재했었는지에 대한 그 의미를 발견했을 때가 분명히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한번 우리 전도사님과 목사님의 좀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싶습니다. 우리 전도사님 먼저 좀 얘기를 해주시죠.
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제 그 제자들은 맹인의 죄를 찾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반면에 예수님께서는 그 죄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를 통해 나타나실 그 구원과 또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게 참 대비되는 것 같다. 그걸 보면서 우리는 우리 인생의 어떤 일들을 해석하고 또 바라볼 때 늘 뭔가를 탓하고 또 뭘 내가 잘못했나 또 자책하고 그런 것들을 보지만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 안에서 우리가 늘, 물론 우리가 잘못해서 일어나는 일들도 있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알게 되고 또 바라보기를 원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오늘 좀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저도 또 전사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저도 이제 대학 졸업하고 또 일을 하면서 제가 생각했던 어떤 목표가 있고 제 전공을 이제 한 7년 동안 그것만 바라보면서 이제 공부를 했는데 몇몇 또 어려운 일들을 겪으면서 그것을 할 수 없게 됐을 때 제 안에 엄청난 혼란이 찾아왔었거든요.
음.
그냥 20대 전부를 이것이 하나님 나에게 주신 약속이라고 믿고 또 사실 그 안에서도 수많은 기도응답과 하나님의 기적들을 저는 체험했다고 믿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게 한순간에 무너지니까 너무 혼란스러운 거예요.
음, 음,
하나님이 나를 그동안 이렇게 이끌어 주신다고 나는 확신했는데 그동안 내가 그 뭐지?
음.
그래서 좀 해석이 되지 않는 그런 상황 가운데 사실 절망하고 아, 내가 뭘 잘못했나 후회를 하면서 좀 어려운 시기를 보냈었는데 이제 그 어려운 시기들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또 인내하면서 그 안에 하나님을 위한 꿈이 없었다는 걸 깨닫게 해주시고 그래서 결국은 제가 이제 주의 종이 되도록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는데 이제 지금에서야 이제 그게 이해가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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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나는 말로는 하나님을 위해서 그 7년의 시간을 보냈다고 했지만 하나님이 내 욕심과 내 욕망을 위해서 그 보냈던 그 잘못된 방향을 좀 바로 잡아주시고 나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도록 그 방향의 전환을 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지금 돌아보면 아, 하나님이 그렇게 나를 인도해 주셨구나 하는 것을 이제 고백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조금 더 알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라는 걸 또 오늘 전사의 말씀 들으면서 저도 공감하게 됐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목사님도 좀
네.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이제 힘들고 어려울 때는 사람은 그렇잖아요. 지금 내가 어떤 고난과 고통이 있으면 일단 이유를 찾아서 규명을 해야지만 이게 마음이 풀리잖아요.
음.
그래서 여기서도 그 이유를 그냥 자기 자신, 내가 뭘 잘못해서, 아니면 또 부모님이 어떤 죄를 지어서나 아니면 그래서 그런 건 아닐까.
음. 음.
그러면서 자꾸 이제 그 이전에 어떤 과거에서 나의 고통의 문제를 많이 찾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저도 후회하고, 아, 남을 탓하고, 이런 쪽으로만 계속 몰려 있었는데, 하나님 만나고 나니까 그 이전에 하나님이 나한테 주셨던 고난이 이유가 이제 내일에 있었던 거죠.
음. 음.
고난의 이유가. 저도 고통을 당하거나 또 실패하거나 저희 가정 가운데 어려운 일들을 주었을 때 지금 와서 돌이켜보니까 아, 그게 고난의 이유가 이 과거가 아니라 이 미래에 있는 하나님이 우리의 시선을 자꾸 과거를 돌아보면 후회하고 자책하는 쪽으로 있는데 앞쪽으로 이렇게 하나님이 몰아주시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을 계속해서 하게 됩니다.
음.
저도 나눔하거나 설교할 때도 이제 그런 이야기를 계속 나눴던 것처럼 어쨌든 하나님은 지금 내 문제 지금은 이해할 수 없죠.
음. 음.
지금 저한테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오늘 또 말씀 보면서 아, 이게 결국에는 하나님이 무엇을 위한 고난이 될까, 또 이게 어떠한 약재료가 될까, 이런 생각을 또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감사합니다. 아직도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아마 많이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어쩌면 우리가 그것의 진짜 목적을, 진짜 이유를 찾지 못해서일 수도 있어요. 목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것을 우리가 과거에서 찾으려고 하고 진짜 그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었던 것들이 되게 많았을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하실 일들을 그것을 통해서 드러내시기 위해서, 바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우리들의 삶 속에 예수님 우리의 빛으로 찾아와 주셔서 이제는 우리가 밝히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렇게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겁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함께 기도하면서 나의 문제들을 주님 앞에 놓고 그리고 주님 앞에 부르짖을 때에 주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빛으로 찾아오셔서 지금까지 보이지 않았었던 우리들의 삶의 문제들을 주님께서 밝히 비춰달라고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랬을 때에 바로 오늘 이 맹인처럼 내가 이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남을 통하여서 비로소 나의 문제가 해결되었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바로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과 그리고 여기 있는 우리 모두에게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네, 제가 기도하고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주신 이 말씀, 실로암의 말씀을 통하여서 세상에 비치신 주님이 어두웠었던 우리들의 삶에, 우리들의 영의 모습 가운데 우리를 밝히 비춰주심으로 인하여서 내가 어디를 가야 될지, 내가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알지 못하는 나의 수많은 상황들을 하나님께서 온전히 해결시켜 주시고 또 내가 어느 길로 나아가야 될지 밝히 알려주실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과거의 문제 가운데에서 해결되지 못하고 헤어나지 못했었던 우리들의 모습들을 주님 앞에 온전히 내려놓고 이제는 주님께서 비춰주신 그 길을 따라 온전히 걸어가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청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